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다혼스피드 HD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원래 10단 P10 HD 모델이 지금 HD, 스피드 HD 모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모델을 11단으로 바꾸기도 하고 20단으로 바꾸기도 하고 이렇게 튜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숫자를 빼고 HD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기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구동계는 다혼 11에 36T sprocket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에 크랭크는 외장 BB의 일체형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텍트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고요. 다혼 순정기어, 이 원터치 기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변속에 트러블이나 어려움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변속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타이어는 슈발베 모션이라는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타이어는 20에 2.0 규격입니다. 2.0 규격이면 이 승차감과 안정감이 되게 좋은 타이어입니다. 이 빅애플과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델타 케이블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장은 푹신푹신한 안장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전립선 보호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모델 색상은 그레이 색상하고 레드는 유광이고 그레이도 유광입니다. 그리고 데저트는 옐로우 색상입니다. 얘도 이렇게 유광으로 나왔고요. 이번엔 다 유광으로 나왔네요. 자, 크롬 실버, 이 색상도 유광 크롬 실버로 나왔습니다. 이 모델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타보시면 너무 좋다고 하십니다. 안정감, 승차감 너무 좋다고 하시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 구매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일단 10단이면서도 가격이 100만원이 넘지 않습니다. 90만원 중반대부터 시작이 되고요. 튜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크롬 실버는 11단으로 튜닝돼서 출고될 예정입니다. 자, 이 모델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를 희망하시면 매장으로 전화 주시거나 한번 오셔서 실물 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다혼스피드 HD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